어, 이게 원래는 매우 그렇다거든? 매우 그렇던데 점차적으로 이쪽으로 빨간 색깔로 가는 거 뭔지 알아? <laughs> 이게 예전에는 잘못된 일을 보면 이거 시정해라 했는데 점점 저는 그렇지 않다가 되어버리고 있어. 이렇게 크면 안 되는데. 그치만 어느 정도는 하는 것 같기도 하고. 그러면 원래는 큰 파랑에서 작은 파랑으로 넘어갔다고 하자. 아, 진짜? 아, 나이 먹으면 원래 여기에서 빨간색으로 갔다가 도로 파란색으로 와? <laughs> 아, 그게 꼰대의 정의였어? <laughs> 아, 그런 거였구나. 그럼 난 아직 꼰대까지는 아닌 건가? 아닌 건가 봐. 이제 <laughs> 나이 먹으면 확실히, 아, 젊었을 때는, 애기 때는? 어, 이거 아니다, 안 말할 수 있는데, 커가면서 피해를 입으니까 참다가 내가 발언을 할 수 있는 위치가 되면 다시 얘기를 하는구나. 어, 그런 것 같아. <laughs> 그런 것 같아. 음.